안녕하세요. LG 트윈스 투수 백승현입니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LG 트윈스 내야수 이영빈입니다.
안녕하세요. LG 트윈스 구본혁입니다.
몸 상태는 좀 어때?
몸 상태는 지금 뭐 완벽한 것 같고, 근데 이제 마무리 캠프 때 모든 걸 좀 쏟아 부으면서 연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형은
나도 <laughs> 뭐 시즌 마무리하고 마무리 캠프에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내년 시즌 목표가 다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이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모든 선수들이. 그러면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나서 아쉽거나 이제 좀 좋았던 부분들 스스로 생각해본 거 있어?
저는 좋았던 거는 일단 군제대하고 바로 1군에서 이렇게 경기를 나갈 수 있었던 건 좋았던 것 같고, 좀 아쉬웠던 거는 후반에 좀 경기를 많이 나갔는데 좀 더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형은?
뭐 내년에는 더 잘하자라는 생각밖에 없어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지 지금은. 혹시 근데 뭐 다음 시즌의 목표나 뭐 그런 자기만의 좀 그런 걸 정해놓은 게 있나?
팀이 작년에 우승했는데 한 번 더 우승을 하고 싶었지만 올해는 좀 못하게 됐는데 이제 내년에는 좀 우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우승할 때 함께하지 못해가지고 반지 한번 껴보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개인적인 목표는 1군에서 많은 경기에 나가는 그런 걸 목표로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형은 뭐 목표?
너 근데 왜 자꾸 형 <laughs> 진짜 얘 질문이 왜 자꾸 형은이야.
이게 원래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티키타카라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질문이라고.
오케이.
너무 질문이야 지금. 얘네 대화를 못 하겠는데요? <laughs> 대화가 안 돼요 얘네. 그러면은 한국도핑방지위원회 하면 좀 떠오르는 이미지나 뭐 생각나는 게 있어?
도핑 방지위원회는 살짝 조금 무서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뭘 약물을 잘못 복용을 하거나 이러면은 저희가 의도한 게 아닌데 그렇게 걸릴 수가 있으니까 무서운 것 같아요.
무서운 이미지.
네.
내가 도핑하는 걸 봤을 때는 갑자기 랜덤으로 그 도핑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봤거든?
무작위로 하는 거 아니에요?
시합 중간에 <laughs> 화장실 안 가는 거 그런 거 봤지?
네. 네.
형들 하는 거. 근데 피도 막 꽂고 한다고 했었는데 그 두 개 다 하는 건가?
저 근데 둘 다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한두 번밖에 안 해가지고 아주 옛날에
옛날에 언제?
신인 때요.
신인 때.
네.
그럼 엄청 옛날은 아니잖아.
네.
근데 왜 되게 막 어렸을 때
아, 5년? 5년 전이죠. 5년 전. 최근에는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해외에서 한번 해봤어요. 그 대학교 때 대표팀 거기도 똑같이 진행을 하더라고요.
대표팀? 오.
한국에 있는 것처럼.
아 진짜?
네.
어떻게 진행을 했는데?
똑같이 이제 소변 하는 거 이제 앞에서 보시고
누가 왔어? 이거 벌써 무서워하는데?
저도 뭔가 이 바지 다 내리고 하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더 소변이 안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긴장했구나. 내가 처음 했을 때 내가 그때 시범 경기 때였는데 경기 끝나고 우리가 창원을 이동하는 날이었어. 그때 연습하는데 현수 형 타구를 발목에 맞았어. 수비하다가 발목이 진짜 이만큼 부어 있었거든?
내야수 내야수 시절?
걷지를 못하고. 야수 시절 때 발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기부스를 한 다음에 목발을 짚고 소변을 봤던 기억이 있어.
<laughs>
바지 이렇게 내려줬어요.
<laughs> 지탱은 할 수 있으니까 상상을 원칙적으로 안 하거든.
아, 지탱하시죠.
네.
우리 팀에서 이제 아 얘는 진짜 도핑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할 정도로 이제 잘한 선수가 있어.
올해 영빈이 한번
아 영빈이. 근데 얘는 좀 몸을 좀 도핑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 너는 꼭 내가 얘기해줄게 오면은.
훈련으로 만들어진 거라.
아 웨이트 아예 안 하던데?
<laughs> 관리를 하니까
아 역시 뭐 몸 관리나 이런 거 할 때 구단에서 이제 많이 좀 지원을 해주잖아. 그런 음식 중에 아 이거 진짜 이건 최고다.
그 웨이트 끝나고 코치님들한테 프로틴이랑 이렇게 바나나, 블루베리 이렇게 타달라고 하면 그렇게 해주시잖아요.
응, 응. 어. 아, 그 영양제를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직접 갈아주시고 해가지고
어, 어.
그 베리 주스라고 하잖아요. 프로틴이 막 많은 양은 먹기 힘들잖아요. 뭔가 맛이 없는 것도 있고 그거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비타민이나 이런 것도 막 직접 일일이 다 이렇게 깔아 놔주시고.
찾아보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익숙해서 모르는 거지.
그치, 그치. 맞아, 엄청 많아. 근데 이제 모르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냥 지나치거나 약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프로 선수니까 몸 관리를 잘해야 되잖아. 그럼 너네는 보통 어떤 음식을 주로 자주 즐겨 먹는 음식들이 있어?
홍삼을 좀 자주 먹는데 이것도 맞는 사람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
홍삼. 음.
저는 그래도 잘 맞는 것 같아서 홍삼은 잘 챙겨 먹는 것 같아요.
괜찮아? 진짜로?
네.
확실해?
네.
<laughs>
<laughs>
형 한약 먹는 거 있어요?
한약? 나는 한약은 어렸을 땐 진짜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좀 안 먹는 것 같아.
학창시절 때 보면 이상한 거 먹는 사람 많잖아요.
엄청 많지. 한약 엄청 많이 먹었지.
근데 주영이 올해 잘했잖아요.
음.
근데 한약 그 지어서 먹더라고요.
무슨 한약?
좋다고 <laughs> 해가지고 내년에 한번 먹어보려고.
아 진짜 그거 같이 가서 먹.
여름에.
같이 좀 소개 좀 해줘봐. 같이 가서 먹자. 투자 정신.
투자라고 생각.
어쩔 수 없어. 우린 투자를 해야 돼. 도핑 관련해서 음식을 먹을 때 조심스럽게 좀 먹는 음식들이 있나?
일단 프로틴 같은 거 먹을 때 그 걸리는 프로틴이 따로 있다라고 들어가지고 구단에서 주는 것만 먹으려고 했는데, 아니 구단에서 알려주는 것만 이렇게 사가지고 아니면 잘 알아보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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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투자를 안 하고 그냥 구단에서 주는 것만 먹겠다. 음. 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스포츠 선수들이 지금 약물이나 유혹이나 그런 약물들이 좀 많이 나왔잖아. 근데 너네만의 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스스로의 좀 방법이 있었어?
일단 제가 이제까지 정말 열심히 해왔고 부모님도 많이 지원해 주시고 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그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면 그걸로 인해서 이제까지 했던 수고가 한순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면 도핑에서 지켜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구단에서 교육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되새기고 이렇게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청소년들이나 좀 아마추어 선수들 아니면 이제 프로에 이제 입단한 지 얼마 안 된 선수들한테는 야구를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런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혹시나 그런 생각을 한다면 내가 지금까지 운동을 해왔던 거를 한번 뒤돌아봤으면 좋겠는 거. 지금까지 내가 야구에 투자한 시간, 그게 어떻게 보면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 너무 아깝잖아.
그러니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이제 아마추어 선수나 청소년 선수들은 이제 프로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고 미래가 더 앞으로 창창한 선수들인데, 그런 약물 유혹 하나로 인해서 운동을 그만두게 된다면은 너무 아쉬울 것 같고, 청소년분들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더 약을 좀 챙겨주시는 경우들이 많잖아. 아낌없이 해주는 건 좋지만 부모님들도 그런 거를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이제 그런 거를 좀 투자를 해주셨으면은 그런 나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이렇게 오늘 촬영에 대해서 좀 어땠어?
조금 어색했지만 그래도 이제 도핑 방지 이게 인식이 되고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시즌을 오랫동안 치르다 보면 살짝은 무뎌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경각심을 줄 수 있는 이런 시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해야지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도 그런 경험이 많이 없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자세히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부끄러웠고 좀 그래서 더 어색한 분위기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를 이제 응원해주는 팬분들한테 이제 한마디씩 하고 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형부터 해주세요.
나부터?
네.
매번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내년에는 저희 여기 있는 선수 3명이 다 큰 힘이 돼서 꼭 우승을 바라볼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응원이 헛되지 않도록 지금부터 해서 내년 시즌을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시는 만큼 야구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